짝퉁은 2류 제품, 3류 제품에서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제품에서 나와봤자 뭐가 팔리겠으며 또 팔린들 얼마나 남기겠습니까? 손해 안 보면 다행이겠죠. 2류, 3류 제품을 짝퉁으로 만드느니 차라리 그냥 자기 제품 만드는 게 낫겠죠. 그러면 짝퉁은 어디서 나오죠? 명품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야만 10분의 1을 받아도, 아니 50분의 1을 받아도 남는 것이, 떨어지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떨어지는 곳에 짝퉁이 있습니다. 즉 이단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먹을 게 있으니까 날파리들이 모여들듯 교회가 먹을만 하니까 진짜니까 짝퉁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만큼 이단 천국이라고 말할 만큼 그렇게 이단들이 아주 득실되는 곳이 바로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그 이단들의 출발점입니다. 사람들에게 위기감을 조성하고 유혹하기에 딱 좋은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목적은 바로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을, 재림을, 말세의 신앙을 흔들도록 하기 위한 또 다른 작전입니다. 이단들이 말세와 이 재림에 대해서 마치 자신들의 전유물처럼 이용하기 때문에, 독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들이 감히 접근을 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기존 교회와 성도들은 재림과 말세에 대한 내용을 점차 점차 멀리하고 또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탄 입장에서 보면 절반의 성공을 거둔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말세와 이 재림에 관한 이단들이 판치는 바람에 참 그 말하기도 쉽지 않게 되었는데 거기다가 우리까지 거기에 대한 준비가 적어지니까 두 번 죽는 꼴이 돼버린 것입니다. 오늘 성경 우리가 많이 들어본 14만 4천 명이 나오는 성경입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를, 기독교를 엄청난 유혹하고 있는 바로 이 신천지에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여기 14만 4천 명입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단들이 점유한 이 말세와 재림에 관한 것을 우리가 다시 되찾아와야 됩니다. 소극적으로 대처하면 이단들이 판을 치고 우리는 코너로 밀리게 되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나아갈 때 사탄이 물러가고 이단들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단들의 공격에 흔들리지 말고 말세와 재림을 완벽히 준비해서 참된 승리를 거두고 저 죽어가는 영혼도 살려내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 하나님은 구원할 사람은 반드시 구원하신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주신 말씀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관심은 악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악인에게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관심이 어디 있느냐? 물론 자기가 잘 되는 것에 관심이 있긴 있습니다. 내 사업에 관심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못지않게 관심이 많은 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보고 점수를 받아왔어요. 아들, 딸들이 점수를 딱 받아왔어. 근데 그거 보고 점수가 좋으면 기뻐요. 안 좋으면 슬프죠. 그리고 또 묻는 이야기가 뭐죠? 다른 애들은 평균은 얼마냐는 거죠. 다른 애들은 어떻게 맞았냐는 겁니다. 우리 애가 이번에 98점을 맞아왔어요. 와, 너무너무 잘했다. 박수치다가 근데 다른 애들은 물어보는 거죠. 100점 맞은 애가 있느냐는 거예요. 예. 그럼 98점 너처럼 그렇게 맞은 애가 몇 명이나 되냐는 겁니다. 한 명, 두 명밖에 없어요. 이러면 이제 기분이 업되지만 이번 시험 문제 쉬워가지고 대부분 다 90점 넘고 98점 맞은 애들도 수없이 많아요. 이러면 갑자기 그냥 기분이 다운돼 버리죠. 이게 이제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많다는 겁니다. 나한테도 관심이 있지만 다른 사람의 관심이 이게 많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누군가 속삭속삭거리면 나도 모르는 사이 귀가 그쪽으로 가 있어요. 그쵸? 내일 하다가도 누군가 옆 사람, 다른 사람 이야기하면 귀가 그쪽으로 가 있어요. 참 신기하죠? 이 귀가 내 귀인데 내 마음대로 안 있고 딴 데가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영적인 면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면에서도 우리 자신한테 관심이 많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이 많이 가 있는 줄 아십니까? 악인들에게 관심이 많이 가 있어요. 악인들의 관심이 뭐냐? 악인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핍박하는데 그 악인들이 번창하고 성공하고 잘 되거든요. 그래서 악인들에게 우리 눈이, 우리 귀가 가 있는데 어떤 소식을 기다리냐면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을 심판했다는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고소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도 많이 하고 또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님, 저 나쁜 놈들을 어떻게 좀 해결해 주세요. 고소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하소연도 하고 투정도 해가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관심이 바로 거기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악인들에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그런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일에 정말 관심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아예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실제로 아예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 우리가 느껴지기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시는데 아무런 관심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우리의 실제 체감 온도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악인에게 진짜 관심이 없을까요? 관심이 조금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전부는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말입니다. 다른 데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악인들에게도 조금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그 관심이 심판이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심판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하소연도 하고 호소도 하고 호소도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일에 별로 신경을 안 쓰고 계세요. 왜? 나중에 전부 심판받을 거니까, 백보좌 심판을 통해서 다 멸망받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그러면 다 끝날 거니까. 그리고는 별로 신경 안 써요. 별로 신경 안 써요. 그럼 하나님이 관심을 갖는 건 뭐죠? 악인들에게 관심 갖는 건 뭐죠? 그 악인들이 언제나 회개하고 돌아올까? 여기에 하나님은 관심을 갖고 계세요. 문제가 생기죠. 우리의 관심은 악인이 심판받는데 관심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악인들에게 관심을 조금 갖고 계시는데 그 관심조차도 심판이 아니라 언제 회개하고 돌아올 것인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의 관심이 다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죠? 실망이 생겨요. 좌절이 생기죠. 우리는 눈이 빠지도록 그 악인들이 심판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언제 그들이 돌아올까? 어떻게 하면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까? 요걸 기다리고 있으니까 문제가 이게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똑같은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똑같은 시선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는 곳에 나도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옛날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산골 마을에 나무를 해서 시장에 내다 팔아 가난하게 살아가는 사이좋은 부부가 있었답니다. 하루는 남편이 시장에 가서 거울을 파는 사람을 만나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거울을 사왔답니다. 처음에 그 거울을 보고 이상한 사람이 있어서 놀랐는데 그 거울 주인이 가르쳐줬죠. 이게 바로 자신의 모습이라고. 그래서 골방에 갖다 놓고 심심하면 그걸 들여다보았답니다. 근데 항상 일이 생기려고 그러면 또 이게 뭐 자기 아내한테 자랑하고 같이 봐야 되는데 또 그렇지 않았답니다. 어느 날 부인이 일을 보러 골방에 들어갔다가 그 거울을 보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 거울 속에 너무너무 이쁜 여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나는 내 남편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내 남편은 나 몰래 이 골방에 이 여자를 숨겨놓고 있었다. 이래가지고 시험에 들어가지고 자살을 해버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이 여인처럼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악인들이 언제 심판받느냐, 요게 관심이 많아요. 그거 가지고 고소했고 그거를 하나님 앞에 투정하고 또 그거 가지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저는 너무 나쁜 놈이니까 하나님 저놈 좀 심판해 주세요. 이렇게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것에 별로 관심이 안 가신 것처럼 보인다니까요. 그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다고요? 그 악인들이 언제 회개하고 돌아올 것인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것인가? 여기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시험 드는 거죠. 우리가 시험 든다니까요. 하나님의 관심하고 전혀 다르니까. 하나님은 왜 관심을 안 가지시라 왜 심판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지는 것처럼 보이신 줄 아십니까? 진짜 관심이 없는 게 아니고 마지막 백보좌 심판이 정해져 있으니까 아무리 날뛰어도 아무리 무슨 일을 벌여도 악인들은 반드시 심판받을 게 정해져 있으니까 하나님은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놔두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걸 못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까지 못 기다리는 거죠. 단 1분 1초라도 악인들이 빨리 심판받기를 우리는 기다리는 거죠. 그래야 내 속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심판받고 죽는 것이, 지옥 가는 것이 관심이 아닙니다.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획은 한 영혼이라도 더 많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악인들도 말입니다. 다 구원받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악인에게 있지 않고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 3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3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자, 심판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멈추고 계세요. 무엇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마에 도장을 꽝 찍을 때까지 멈추라는 겁니다. 잠시 멈추라는 겁니다. 뭐 영원히 멈추는 게 아니고 잠시 멈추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도장 찍으려고, 인 찍으려고. 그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심판을 하다가도 목적이 심판자가 아니고 심판받는 저 악인들이 아니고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전쟁을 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무슨 싸움이 벌어졌거나 또 하여튼 뭔가 이렇게 갈등이 생겼다고 치죠. 많은 사람들은 열받으면 나 죽는 거 모르고 너 죽고 나 죽자. 같이 그냥 죽자는 겁니다. 그럼 무슨 이득이 있죠? 원수는 갚았다고 치죠. 그럼 나도 죽었는데, 나도 손해봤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무런 이득이 없어요, 나한테. 그건 좀 어리석은 거 아니에요?
원수를 조금 늦게 갚아도 보복을 좀 못해도 일단 나부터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부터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을 다 희생시키고 이겼다고 치죠. 그러면 남는 게 뭐죠? 남는 게 뭐냐고요? 상처뿐인 영광이잖아요. 아무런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은 악인을 심판하는데 관심이 갖고 계시는 게 아니고 바로 우리를 보호하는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잠깐 멈추더라도, 심판을 조금 늦게 하더라도 바로 믿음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도장을 꽝 찍어서 이 심판이 피해가도록, 이 심판이 넘어가도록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멈추고 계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를 먼저 살려놓고 다음 일을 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이 조금 더디는 것입니다. 바로 구원받는 사람을 더 많이 끌어모으기 위해서 악인의 심판을 조금 미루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이 조금 더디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구원받는 사람은 별로 신경 안 쓰고 저 나쁜 놈 먼저 해결해 주세요. 저놈부터 어떻게 해결해 주세요. 우리의 관심은 거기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의 관심으로 바꾸고, 그리고 하나님의 진짜 관심은 악인을 심판하는 데 있지 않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것에 더 관심이 있음을, 그리고 더 그걸 우선으로 일하고 계심을 굳게 믿고 우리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그 목표를 가지고 우리도 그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주시는 말씀은 구원받기에 합당한 자는 전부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음만 있다면 누구든지 우리 하나님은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1등이 한 자리밖에 없습니다. 이따금씩 공동 1등이 있기도 하지만 어떻게 하든지 간에 1등을 한 명을 가립니다. 한 팀을 가립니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축구에서 동점이 되면 연장전하고, 연장전에서 또 안 되면 어떻게 하죠? 승부차기 하는 거예요. 승부차기 결론 날 때까지. 결론 날 때까지 계속 하는 것입니다. 공동 1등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다 1등은 한 명, 한 팀이 되는 거죠. 그런데 천국은 다릅니다. 천국은 1등만 영광을 얻고 나머지는 은메달 따놓고 우는 그런 동네가 아닙니다. 천국은 모두가 완주만 하면 1등이 될 수 있는 것이 천국인 것입니다. 천국은 넉넉하기 때문에 굳이 다른 사람을 밟고 뛰어넘고 올라가야만 되는, 그래야만 행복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의 자녀들이 시험 점수를 받아오면 다른 애보다 더 높아야 내가 기분이 좋지만 천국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천국에서는 관심이 하나님과 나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것조차도 그것은 같이 복받고 같이 누리고 같이 행복한 것이 그게 진짜 천국이지, 다른 사람을 뛰어넘는 것이 행복인 것이 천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이 아니죠. 그러면 천국 가서도 천국이 아니라 이 땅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 아니겠습니까? 신천지는 신천지가 과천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신천지 본부가 과천에 있습니다. 천국이 과천에 있대요. 우리도 천국 가고 싶으면 과천에 땅 한 평 우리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신천지가 주장하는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 중에 뭐냐면 오늘 4절에 나와 있는 14만 4천 명입니다. 이 14만 4천 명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14만 4천 명이 거의 다 지금 채워져 가고 있으니까 빨리 오래요. 늦으면 잘리니까, 늦으면 10,000원 되니까, 나중에는 오고 싶어도 못 오니까 빨리 들어오래요. 빨리. 그래서 사람들에게 위기감을 조성시키고, 그리고 헌금도 많이 해야 된대요. 그래야 그 안에 14만 4천 명이 들어올 수 있대요. 그러니까 막 돈도 요구하고 뭐 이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전혀 그런 주장은 아주 새빨간 가짜입니다. 이건 공산당보다도 더 새빨간 거짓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4절에 있는 내용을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 그러면, 자, 이 14만 4천 명이 누구에게 해당되는 거죠? 이방인들입니까? 아니에요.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한국 사람 중에서? 이방 사람 중에서? 아니에요. 이스라엘 중에서 14만 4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과천에 아무리 신천지를 많이 세워도 소용없어요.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14만 4천 명이라니까요. 한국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않아요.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그런다는 겁니다. 그 바른 해석 아닙니다. 근데 다만 문자적으로 해석한다 할지라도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신천지 내용은 새빨간 거짓말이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그럼 14만 4천 명은 뭐냐? 이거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상징적인 숫자로 이스라엘 지파의 1만 2천 명이잖아요. 12지파에 1만 2천도 12, 12지파도 12, 예수님의 제자도 12명. 이게 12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죠. 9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9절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아멘. 자, 여기 또 새로운 사람들이 나오죠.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즉 이방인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구원받았는데 그 숫자가 몇 명입니까? 능히 셀 수 없는 엄청난 큰 무리였습니다. 초등학교 때 산수 공부를 너무 못해가지고 숫자를 못 세서 못 세는 겁니까? 아니에요. 너무 많아서 숫자를 셀 수 없는 거예요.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셀 수 없는 큰 무리죠. 큰 무리예요. 그러니까 신천지가 주장하는 내용은 완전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4절만 놓고 봐도 우리나라 사람은 해당도 안 될 뿐만 아니라 9절 내용을 보면 더더욱 흰옷을 입은 무리가 수없이 많아요. 큰 무리가 있어요. 천국은 1등만 가는 것이 천국이 아닙니다. 1등만 행복한 것이 천국이 아니라고요. 1등만 알아주고 꼴등은 알아주지 않는 더러운 세상이 아니에요. 천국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두가 1등이 되고 모두가 상급받는 곳이고 천국 들어가기만 하면 모두가 다 행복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천국은 절대 좁은 장소가 아닙니다. 그래서 선착순 몇 명만 딱 자르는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다 들어갈 수 있고 상급도 풍성합니다. 너무너무 많은 곳, 넘치는 곳이 천국입니다.
아멘.
너무너무 많아서 하나님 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어떻게든 자르는 곳이 아니고 한 명이라도 더 들어와서 누리도록 만드는 것, 바로 그것이 천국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위기감을 조성하는 이런 이단들의 꾀임에 빠질 필요도 없고 그런 것에 속아 넘어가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5절 이하에 보면 이 앞부분에 14만 4천 명에 대한 12지파가 나오는데 한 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어느 지파죠? 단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단지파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의 한 그 땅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들어오면 그 단지파는 아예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의 자녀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은 처음에 들어왔다 할지라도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천국에 관계가 없습니다. 즉, 교회 들어왔다고 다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끝까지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기억하고 다른 이단에게 속지 말고 위기감을 조성하는 이런 이단에 절대 속지 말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사실, 이 한 말씀 기억하시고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누가 여기 교회 안에 들어가고 누가 능히 이 셀 수 없는 무리에 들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생각해보는 세 번째 내용은 흰옷을 입고 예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성도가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자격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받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받으면 우리의 죄가, 더러운 죄가 다 씻겨져서 흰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깨끗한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샤워를 하고 그리고 새 옷을 갈아입죠. 하루 종일 땀 흘리고 운동하고 일하고 흙이 묻어있는 옷 깨끗이 샤워하고 다시 그 옷을 입는 사람이 있나요? 그러면 샤워할 이유가 없죠. 씻을 필요가 없죠. 다시 더러워지는데. 샤워를 했다는 이야기는 흰 옷을, 깨끗한 옷을 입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음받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흰 옷을 주십니다. 그 흰 옷을 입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흰 옷을 입은 자, 9절 중반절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뭘 하고 있습니까? 큰 소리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10절 큰 소리로 외쳐가로되 찬양하고 있습니다. 흰 옷을 입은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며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흰 옷을 입은 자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 전부터 또 천국 가서 뭘 하느냐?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찬양? 큰 소리로 10절에 있는 찬양을 하고 있죠. 어떤 찬양의 내용입니까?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것도 큰 소리로 말합니다. 물론 이런 악보를 갖고 찬양하지는 않겠죠. 더 아름답고 더 정말 더 영광스럽고 더 웅장하고 더 기쁨이 넘치는 아마 그런 곡으로 할 수 있게 하게 되겠죠. 그러나 이 곡으로도 이 땅에서는 충분합니다. 이 정도 곡으로도 정말 이 찬양의 내용, 가사가 중요하죠. 우리의 구원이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신 우리 예수님에게 그 구원의 길이 있고 구원의 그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에게 있다라고, 그래서 그렇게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모든 길은 우리 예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 이 구원을 얻어 죄 씻음 받고 흰옷을 입어 구원의 자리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파스칼은 이 세상에는 자기를 보는 사람이 있고 타인만을 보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를 보는 사람은 근시자요, 다른 사람만 보는 사람은 원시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보는 사람은 가까운 걸 보니까 근시자고 다른 사람만 보는 것은 멀리 보니까 원시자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결국 자기 잘못과 자기 죄를 볼 줄 알고 회개하는 사람은 근시자이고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보고 그걸 들춰내고 모함하고 욕하는 사람들은 원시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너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 관심을 가져도 심판이 아니라 구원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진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건 나입니다. 이기적인 나? 그게 아니죠. 이 세상에서 천년만년 누릴 나? 번창하고 성공하고 쾌락을 누리는 나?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해질 나, 그리고 주의 일에 힘쓰는 나, 천국 백성답게 사는 나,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될 만한 나, 그런 나를 뒤돌아봐야죠. 관심을 따로 다른 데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나에게 두어야 되며 그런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고 나에게 관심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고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힘쓰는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은 경쟁에서 1등만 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나 자신을 뒤돌아보고 항상 십자가 보혈로 씻음받고 흰옷을 입고 찬양하고 원수를 향해서 관심을 가질 때조차도 심판보다는 구원에 더 관심을 갖고 이제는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 때.